오, 김가불 무서운데. 오, 잡아주고요. 가불지뢰진. 이게 고로가 가불지뢰진 있으면은 꽤 할만해. 잡기 한 방에 초필 데미지니까. 아니에요. 이거 아까부터 켜놨는데 이제야 겨우 잡힌 거예요. 나이스. 삿바 아픈데요? 휩도 가불지뢰진이 있죠? 역가드. 와, 두 개 막혀? 말도 안돼. 자, 잡아주고요. 아, 망했다. 그거 염두에 둬야 됨. 태클. 오, 아픈데요? 나이스. 잘 막네? 잘 막네? 이거는 못 막죠? 와, 뛰었다. 아야. 나이스. 저... 아테나다. 근데 상대방 아마 삼 랜덤일걸요? 랜덤 뒤지게 잘 나왔네? 아야, 아파. 태클. 막아주고요. 어떻게 이겨야 될까? 나이스. 아, 아파요. 아, 안타까워요? 나이스. 아! 오상이다. 으악. 웬 장풍? 같이 맞지? 이진주 잘하면은 좋은데, 근데 잘하는 사람을 보기가 더럽게 힘든 캐릭이야. 오, 아프네요. 오, 쉣. 자, 압박합시다. 오, 예. 가불지뢰지. 어, 저게 왜 안 맞죠? 그렇지. 연타 비벼. 이진주 못해요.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잡으려고? 아. 네. 나이스. 한 대 잡힐 때마다 초필살기 데미지. 이것도요? 빠져나올 줄 아나요? 모르네요. 빠져나올 수 있네, 저기서. 구석이면은. 자, 레오나. 아, 아파. 태클. 오, 잘한데요? 아, 아파요? 어, 뭐야.
큰일났다. 나이스! 끝났다. 많이 아프죠? 가 아니라 끝났죠? 진짜. 가불풍민. 이거 개상성인데. 이천이 위에선 구십팔은 두성이라 듣지, 여기서 고로는 진짜 좆도 없어. 어? 이런 모르죠? 많이 아파. 자, 여기서 문제인데. 어, 이겼다. 이오리. 아이, 아파.
성현님이 만원을 후원했습니다.
와! 박수환님 만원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소중한 후원 감사하게, 정말 감사하게 잘 쓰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실수. 투상. 어, 깜짝이야. 불만이 없는데, 이게 제가 어렵지만 목표가 했어요. 이 년 내로 구독자 만 명을 한번 목표로 달려보고 싶은데, 이렇게 매칭 안 지켜주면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약한 소리를 했는데, 어, 무서워라. 아, 게임 끝났죠. 여기서 고로가 유리한테 할 거 존나 없잖아. 오, 때리려고? 좋아요. 어, 쉣, 잠깐만. 아, 할 거 없다. 잡어. 와, 좋습니다. 아, 아파요? 저 좀 때리면 안 될까요? 나이스! 때렸다. 자, 휘입. 투상. 뭐야. 와, 잡히네. 약간 뒤로 갔는데. 아야, 아파요. 와, 할 거 없는데? 이오리가 이길 수 있을까? 아야, 아파.
踊りましょう。Shall we dance?
어떻게 이겨야 되지? 존나 들어가네? 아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각해? 아야. 견제. 오! 무서워.
야, 어퍼 바로 쓰네? 좋아요. 아야. 저리 가시고. 와, 질렀어? 어, 안 맞네, 이게? 어. 어, 뭐야. 저게 안 맞아? 어, 예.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아, 까비. 이겼다. 나도 안 가. 저도 안 가요. 왜 수점프 안 나가? 아, 아파. 오, 예. 아, 안 맞다. 저게 이렇게 맞네? 이천이요? 글쎄요. 아, 예. 와, 저걸 피해? 바로 그냥 냅다 꽂네? 잡아주고 또 잡어. 아, 아파. 어? 오케이, 저렇게 잘 봄? 어, 좋아요. 아야. 나이스! 이번엔 제가 잘 찍죠? 좋아요. 견제. 장풍이요? 아야. 잘못 접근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피했어. 그렇지. 어떻게 할까? 어, 좋아요. 와, 빠른데? 그렇지. 잘 참네? 압박 잘하고 있죠? 와, 저게 왜 내가 칼같이 맞냐? 나이스. 카켄. 안 맞네? 카켄. 상대방도 답답하죠? 카켄? 오, 잘 막어. 나이스! 가드 부수려고 한 건데 상대방이 뭐 내밀었네.
순서가 고정이 아니네, 상대방이. 그렇지. 어, 이게 왜 나가? 실수야, 실수. 뭐야, 이거 안 되잖아. 좋아요. 좋아요. 오, 쉣. 안 좋아, 이거. 아, 아파요? 나이스! 실수. 뭐야, 이거. 안 되잖아. 샀다. 오, 쉣. 왜 점프 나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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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너무 아파요. 보스 챌린지는 미션 아니면 안 해요. 컴까는 재미없어가지고. 잘 먹네? 어, 이건 실수죠. 질러. 현재. 아, 아파. 나이스. 같이 맞으면 이기겠죠? 내가 피가 많으니까. 흡. 오. 아, 잡히네? 어떻게 해야 있을까? 이오리선에서 끝내 싶은데? 각해. 안 지르네? 그러면 가드를 깨볼까요? 나이스. 와, 각캔 안 친다. 각캔 칠법한데 잘 안 쳐. 아, 스락션. 한방. 그렇지. 어, 뭐야. 자, 유리 잘해야죠. 잘 왔는데. 와우. 크네? 아야. 어, 그냥 안 쳐. 전 치죠? 아, 뭐야. 좋아. 이길 수 있죠? 끝! 근데 왜 기술 안 나갔냐?